코요태 멤버 빽가가 전 여자친구의 충격적인 양다리 사연을 폭로했다. 그는 저는 한 사람을 오래 만나는 스타일이다. 그런데 안 좋은 트라우마 때문에 어쩌면 지금까지 결혼을 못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다고 입을 열었다. 빽가는 20대 때 일이다. 이사를 가야 할 상황이 생겨서 여자친구에게 말을 했다. 그랬더니 여자친구가 그 집에 본인이 들어와 살고 싶다고 하더라. 그래서 집주인과 서로 연결을 해서 여자친구가 그 집에서 살 수 있도록 했다고 말했다. 그는 부동산 계약 날 여자친구를 놀라게 해주려고 몰래 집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다. 멀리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여자친구가 다른 남자랑 집으로 가는 모습을 목격했다며 배신감과 당황스러움에 다리가 너무 떨렸다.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하다가 정신을 가다듬고 집에 들어갔더니 남자가 상의를 벗고 있었다라고 충격적인 사연을 털어놨다. 이어 그런데 여자친구가 저를 보고 당황하기는커녕 씩 웃더라. 무슨 사이냐고 물어봤더니 여자친구가 내 남자친구다라고 당당히 대답을 하더라. 그래서 남자분한테 제가 지금 이성을 잃을 것 같고 대화가 필요하니 잠시만 자리를 비켜달라고 말했다고 전했다.